발목을 모기가 하도 물어서 겨울 양말로 이렇게 발목을 감쌌어요. 참외가 노랗게 숨어 있네요. 일주일에 하나 정도 따먹었는데 오늘은 대박! 참외가 많아요. 하나는 아직 안 익었고 여기도 숨어 있죠. 이것도 예쁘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아주 조그마한 참외가 있는데 이 참외는 줄무늬가 없을지도 몰라요. 줄무늬 없는 참외가 있었는데 따서 먹었더니 속이 좀 초록색이면서 멜론 맛이 났어요. 아, 여기도 참외가 숨어 있네요. 여기도 참외가 있고, 아, 여기 있다. 이 참외는 제가 줄무늬가 없어요. 이 참외가. 근데 먹어보니까 멜론 맛이 났어요. 저기도 저기 멀리도 참외가 있는데 가물어서 참외가 작은가 봐요. 멜론 맛 나는 참외. 참외가 작다. 물을 안 줬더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17개나 됐, 18. 아, 많아요. 이렇게 참외가 줄무늬가 있어야 되는데, 19, 20개 여기도 있네? 이 참외는 줄무늬가 없어요. 먹어보니 씨알이 굵고 멜론 맛이 났어요. 갑자기 참외가 왜 이렇게 작게 빨리 노란해졌을까? 아, 물이 너무 없어서 가물어서 그런가 봐요. 내일은 아침에 물을 줘야겠어요.